아이고. 어이, 마이클이, 뒤잡혔다! <laughs> 뒤잡혔다!
<laughs>
아, 이거 안 해야 되겠다. 스트라이크. 한번 걸려야 되겠다.
아유, 아유.
아이언 그랩 없어요.
<laughs> 아, 터트리신 거 잘하신다. <laughs>
내려놓는다. 주위 없나? 거기 두 명 같이 돌리고 있는 데로 가요.
오라 그래요.
켜진 데로 간다. 아직 1단계예요.
와봐, 이 새끼야. 나는 회복할 것이다. 나이스.
<laughs> 다 왔어.
게이드. 깃 빨아요, 깃 빨아요. 나 좀 봐줘. 뒤 좀 봐줘. 친구야.
나만 보나 보네. 얘 왜 이렇게 빠르냐?
아, 나 보지도 않아. 야, 나 좀 봐줘. 친구야, 나 좀 봐달라고. 친구야, 나 좀 봐줘. 친구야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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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치, 그치. 아유, 잘 빤다, 잘 빤다. 아니, 씨, 왜 무시해?
아, 또 나한테 오네.
나쁜 놈.
아, 맞았네.
어딨냐. 아, 뭐야. 지금 여기 봐.
빨고 있는데, 누구?
네, 아, 빨라고 해요. 저 3단계 이거 어제 다 채워줄 거예요. 빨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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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아. 실컷 빨아. 아, 뭐야. 그쪽 간다, 그쪽 간다, 그쪽 간다, 그쪽 간다. 아, 나 좀 봐줘. 아, 진짜 나 안 봐주네. 아.
집착이에요?
끝났어, 이 새끼야. <clears throat> 어딨냐? 나한테 와봐. 여기, 여기, 여기. 그치, 그치. 어휴, 잘한다, 잘한다. 아, 왜, 아, 오다가 말아. 황당하네, 진짜. 아유, 재미없다. 너무한 건. <clears throat> 섹시님 나가셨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수인님만 탈출하시면 되는데 3단계네.
맞겠다.
수인님을 구하러 가자. 수인님, 제가 구하면 가만히 있어봐요. 이거 바로 즉시 치료해드릴게요. 이거 이따가 끝나고 저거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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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됐다, 지금.
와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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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아, 키스하는데? 응. 구했어. 도망가요, 도망가요. 안 되겠다. 그냥 도망가요. 그냥 버려요, 저.
안 돼.
큰일났다, 큰일났다, 큰일났다. 저 판자, 아, 안 되나?
아이고.
안 돼.
아이고.
와봐, 이 새끼야. 그쪽 아니야. 갈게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먼저 나가세요.
음, 음, 음.